오, 뭐야, 박스 뭐야, 개간지나. 아, 총을 얻었네? 목재. 뚫어뻥? 뭐야, 이건? 설마, 뭐야, 터질 것 같은데? 와, 쉣! 놀이터가 어딨어? 포나 개구여서 한 대 맞으면 애들 38평짜리 1초면 죽는다고? 아, 포나 게임 되게 오래된 게임이야? 아, 여기다. 포린이 놀이터. 시작. 뭐야. 그냥 배그잖아. 와우. 개멋진데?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은 기분 탓인가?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이런 걸 부셔서 나무를 얻는 거구나. 야, 이 게임 약간 진입 장벽이 좀 높아 보이는데? 아, 올. 이런 박스들이 되게 중요한 거구나. 아, 건설. 건설 왜 못해? 아, 목재가 없구나, 내가. <laughs> 시청 가능하긴 한데, 혹시 저 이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포나를 지금 완전 처음 하는 포린인데, 포나가 뭔지도 모르거든요? 저를 좀 도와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만. 캐주얼님이랑 킹님, 오케이. 이 게임이 배틀 로얄인데 건물을 지어서 엄폐물을 만드는 그런 겁니까?
네, 보세요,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벽을 만들어서. 오, 뭐야, 뭐야, 뭐야.
이 가시려면 이렇게 계단을 지어서 엄폐물 하고
아, 요런 느낌.
고지대를 얻어서
약간, 아, 느낌, 알겠다. 느낌 알겠다. 아, C, 아, C, 아, 이렇게 하는구나.
건축키를 먼저 좀 바꾸. 네, 어떤 사람은 C, X, G Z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근데 어떻게, 아, 이렇게 위에다 이어서.
있는 거, 이렇게 4개 다 있는 거.
아, 그런 거구나.
여기에서 마음대로, 네, 그렇게 하세요.
어?
그리고 G 한 번 더 누르세요. G. 네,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이렇게?
됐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신기하죠? 신기하죠? 네, 계속 이렇게 해보세요. 네, 올라가 보세요, 계속.
아, 이렇게 W 누른 상태로 계속 좌클릭을 하면 계속 올라가는구나.
네. 네, 그냥 터보 빌딩이라고 그게 키, 마우스 하나를 쭉 누르면 그냥 계속 건축.
아, 근데 게임 되게 귀엽다.
이거 보세요, 이거.
게임이 되게 아기자기한데. 와, 뭐야, 눈사람 뭐야? 뭐야. 와, 차 귀엽다.
이게 차예요. 들어가 보세요. E 눌러보세요, E. 포이님도 들어가 보세요.
오, 이렇게 타는구나.
네, 어우, 어우.
뭐야.
눈사람, 이거.
오케이. 이 비행기 타면 날아갑니까?
여기 타보세요. 여기, E 눌러보세요.
탔어요.
혜수님도, 다시.
오우씨. 뭐야.
이 부스트도 할 수 있어, 부스트.
와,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나 너무 안전 장치가 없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떨어져요. 그 E만 누르면 떨어져요.
와, 개쩐다.
근데,
이거 탄약이, 총마다 탄약이 세는 그게 다르죠?
네, 다르죠. 뭐, 그거, 스나이퍼 정탄, 또 그거 샷건은 샷건 탄.
아, 이게 바닥을 부수면 위에 게 다 부서지는구나.
네, 그래서 서포트를 많이 해야 돼요.
이거 바로 실전으로 가야겠는데, 이제?
아, 그럼 실전 한번 해보시죠.
이거 게임은 역시 하면서 배워야지. 이거 실전? 이거 사람이랑 하는 거예요?
네, 이거 사람 보이시죠? 이거 다 사람이에요.
이거 죽으면 끝나는 거죠?
이 사람도 사람이고. 죽으면 끝난 거죠. 죽으면 로비로 돌아가야 돼요.
아, 너무 긴장되잖아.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여기, 여기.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여기, 여기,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제가 운전해 놓을게요. 여기, 여기. 비행기.
비행기가 어딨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탔음.
오케이, 잠깐만요.
피 없을 땐 피 쉴드 없을 땐 쉴드 채워준다고? 아, 홀짝이 그게 정해져 있구나, 결과가.
네, 자, 이 쭉 누르세요.
오케이. 내렸습니다.
여기 안에서 좀 있으세요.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좀 안전할 것 같아요.
뭐야.
어우.
쓰러지셨는데? 사람 봤다, 사람 봤다, 사람 있다. 와, 씨, 건설 오지게 하네.
화면 컷, 저명.
와, 씨. 와. 야, 이거 진짜 오지게 고인 게임이구나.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와, 대박이다. 이거 건물 지으면서 오니까 내가 총을 쏠 수가 없네. 아, 여기 있는 거구나, 지금. 서로 지으면서 싸우고 있구나.
야, 근데 이거 관전으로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팀순위 15위래.
제 노데미지 먹었는데.
잘했네, 우리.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이분 나한테 친추 주셨던 분인데 누군지 모르겠는데.